안녕하세요. 이번 심층 분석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너새니얼 호손의 젊은 굿맨 브라운 이 작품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이게 좀 어둡고 여러 겹의 의미가 있는 단편 소설이죠.
네, 맞습니다. 아주 유명한 작품이죠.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단순 줄거리 요약이 아니더라고요. 그 역사적 배경, 또 상징, 그리고 인간 심리에 대한 통찰까지 담겨 있어서 정말 깊이 파볼만 하겠다 싶었습니다.
그렇죠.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새로운 게 보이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걸작이 죄, 위선, 신앙의 위기 같은 주제들을 어떻게 다루는지, 그리고 이게 왜 오늘날 우리에게도 강한 울림을 주는지 그 핵심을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죠.
자, 근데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럼요.
한 개인의 영혼 그리고 어쩌면 미국 역사의 어떤 그 그늘진 구석 이런 걸 들여다보는 심리 여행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배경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야기가 17세기 청교도 사회, 그 세일럼 마녀 재판으로 유명한 그 동네잖아요. 이게 그냥 배경 설정, 그 이상인 거죠.
바로 그겁니다. 네, 그 당시 청교도들의 사고방식을 모르면 이 소설을 온전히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인간은 뭐 전적으로 타락했고 구원은 신의 무조건적인 선택에 달렸다. 이런 칼뱅주의 교리가 아주 지배적이었거든요.
아, 그 선택받은 자 교리요?
네. 그들 자신이 선택받았다는 걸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었고 세상을 그냥 선과 악 딱 이렇게 나누는 뭐랄까 흑백 논리가 강했어요. 특히 이건 정말 중요한데 호손의 조상 중에 존 해선이라는 판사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세일럼 마녀 재판의 핵심 인물 중 하나였어요. 그래서 많은 비평가들이 호손이 이 작품을 통해서 뭐랄까 일종의 작가적 속죄를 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기도 하죠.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면요. 이게 단순히 개인의 죄 문제만이 아니라 당시 청교도 사회가 거룩한 사명이라는 이름 아래 저질렀던 뭐 원주민 학살이라던가 다른 종파에 대한 박해 같은 집단적인 폭력의 역사까지 암시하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섬뜩합니다.
이야기가 훨씬 커지네요, 그러면. 주인공 젊은 굿맨 브라운이 아내 페이스를 두고 밤에 숲으로 떠나잖아요. 근데 이 페이스라는 이름부터가 딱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주 노골적인 상징이죠.
마치 자기 신앙, 페이스 자체를 뒤로 하고 가는 느낌?
맞습니다. 이 작품은 전체가 거대한 풍유, 그러니까 알레고리로 가득 차 있어요. 굿맨 브라운은 말 그대로 보통 사람, everyman, 뭐 우리 모두를 나타내는 거고요. 페이스는 문자 그대로의 아내이면서 동시에 그의 신앙 자체를 상징하죠.
숲에서 만나는 그 나그네 있잖아요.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실은 악마라는 설정도 흥미롭고요.
네, 악마가 뭐 뿔 달리고 무섭게 생긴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한 이웃이나 존경받는 사람처럼 보이는 것.
이게 악이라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어떤 익숙한 모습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하긴 그 지팡이도 뱀 모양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뱀 모양 지팡이, 이건 뭐 에덴 동산의 유혹을 직접적으로 떠올리게 하죠.
그럼 그 숲은 뭘까요?
숲은 보통 이제 문명이나 사회 질서 바깥의 공간, 그러니까 무의식 아니면 숨겨진 욕망이나 죄의 영역을 나타낸다고 봐요.
페이스의 분홍 리본도 계속 나오던데요?
아, 그 분홍 리본, 이것도 아주 중요해요. 처음에는 어떤 순수함, 뭐 순결함의 상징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나중에 숲속 집회에서 발견되면서는 그 순수함이 타락했거나 혹은 애초에 겉보기뿐인 미덕이었을 수도 있다는, 그러니까 타락한 순수, 어떤 모호함을 드러내는 역동적인 상징으로 의미가 변해요.
아, 의미가 변하는군요.
네. 그래서 이 굿맨 브라운의 여정은 악마가 막 유혹해서 넘어갔다기보다는 어쩌면 이미 자기 마음속에 그리고 자기가 살던 사회 속에 존재하던 어떤 위선을 확인하러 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숲속 집회에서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서 악마 숭배하는 걸 보잖아요. 존경받던 사람들까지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내 페이스의 그 분홍 리본을 발견하면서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거죠. 아, 그 충격은 정말 상상하기 힘든데요.
네, 그 장면이 정말 충격적이죠. 근데 이야기가 진짜 비극으로 가는 건 사실 그 다음이에요. 그가 발견한 건 뭐냐면 보편적인 인간의 죄성, 그러니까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의 반응이 문제예요. 보통 기독교적으로는 이럴 때 자기 자신의 죄까지 돌아보면서 겸손해지고 용서를 구하고 뭐 이해해야 하는데 굿맨 브라운은 정반대로 가죠. 다른 모든 사람들을 그냥 냉혹하게 판단하고 단죄하는 아주 독선적인 절망에 빠져버려요.
아, 자기는 빼고 남들만 비난하는군요.
그렇죠. 아이러니하게도 자기가 그토록 혐오했던 마녀 사냥을 가능하게 했던 바로 그 엄격하고 용서 없는 도덕적 잣대, 거기에 스스로 갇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을 의심과 불행 속에서 살아가게 되죠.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라는 교리는 받아들이는데 정작 그 교리의 핵심인 용서나 구원의 가능성은 완전히 외면해버리는 거죠. 스스로 파멸하는 길을 택한 겁니다.
죄의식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은총이나 구원을 믿지 못하게 된 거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 죄의식 자체가 그를 삼켜버린 거죠.
결국 이 젊은 굿맨 브라운이라는 작품은 단순히 청교도 사회를 비판한다, 이걸 넘어서서 겉으로 보이는 경건함 뒤에 숨어있는 어떤 위선 그리고 의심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한 사람의 영혼을 파괴할 수 있는지, 나아가서 선과 악이 막 뒤섞여 있는 인간 본성의 복잡함 자체를 깊이 파고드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늘날 여러분께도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우리가 살면서 인간의 불완전함이나 세상의 어떤 어두운 면을 마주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돌아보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아, 그러네요.
여러분은 자신이나 다른 사람 안에서 어떤 어둠을 발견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의 가능성을 믿고 어떻게든 균형을 잡으려고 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에이, 세상 다 똑같아 하면서 모든 걸 회색으로 칠해버리시나요? 이 작품은 세상을 너무 쉽게 선과 악으로 나누려는 그런 이분법적인 사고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이야기는 굿맨 브라운이 숲에서 겪은 일이 진짜 현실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악몽이었는지 끝까지 명확하게 답을 안 해주잖아요.
네, 그게 또 이 소설의 묘미죠. 모호함.
그렇죠. 근데 그게 꿈이었든 현실이었든 그의 남은 삶이 의심과 암울함으로 가득했다는 그 결과는 너무나 명백했단 말이죠. 여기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은 마지막 생각거리는 이겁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악이라는 것이 그것이 객관적인 실체이든 아니면 우리 마음이 만들어낸 어떤 그림자이든 간에 그 결과가 결국 불신과 고독으로 가득한 삶이라면 그 둘을 구분하는 게 과연 그렇게 중요할까요? 여러분의 현실에 만들어가는 더 강력한 힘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사건 그 자체인가요? 아니면 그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내면적인 해석인가요?